법원의 강제조정 결정 받아들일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법원으로부터 강제조정 결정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 즉 십사 일 이내에 법원에 이의신청서만 제출하면 됩니다. 만약 이 기간을 놓치면 강제조정 결정이 그대로 확정되니 날짜 계산은 필수겠죠? 이의신청이 제대로 접수되면 진행되던 조정 절차는 즉시 중단되고 사건은 다시 정식 재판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본안 소송이 다시 시작되는 것이므로 기존에 다투던 쟁점에 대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와 서면을 철저히 준비해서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니 강제조정 결정에 불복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신속하게 이의신청을 하고 변호사와 상담하여 소송을 빈틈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